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죠. 아까 일 차 의식주에 관계되는 욕망, 긍정과 부정적인 기운이 일로 흘러요. 우리의 의식과 감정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폐, 대장, 위, 비경으로 쭉 흘러요. 이렇게 이쪽으로 흐르고 이렇게 흐르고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그런데 이런 경락으로 기가 잘 안 흐른다 했을 때 오장육부도 굳었다 그랬죠. 그러면 이런 질환들이 생겨요. 자, 여기에서 이제 보이지는 않으실 텐데 이런 질환들이, 무수한 질환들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이제 이런 질환들이 생겼다. 그러면 중기경락이고 전면경인데 왜 저렇게 구분을 해놨느냐? 앞으로 흐른다는 거예요. 전면경 전부 다. 그러면 이런 데가 예를 들어서 아프다 그러면 앞쪽만 좀 건드려주면 돼요. 앞쪽에 있는 거. 얼굴에 병이 있다 그러면 앞쪽만 만져주고 앞쪽만 쓰다듬어주고 앞쪽만 자극을 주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 그런데 이제 이런 게 또 그 다음에 이제 건건경락, 후면경, 뒤쪽으로 흐르는 경락들이에요. 이거는 뒤쪽으로 흐른다는 거죠. 보면 이렇게 딱 섰을 때 뒤쪽으로, 뒤쪽으로 흐르는 경락들이에요. 전부 다. 이런 경락 쪽으로 또 안 좋을 때 아까 신장, 심장 쪽에 적이 생겼을 때 이런 경락 쪽으로 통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질환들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이것도 예를 들어 후두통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랬죠. 후면경 쪽으로 흐르니까. 그러면 뒤쪽으로 가는 경락만 딱 만져주고 쓰다듬어주고 자극을 주면 된다는 거죠. 보면 이런 질환들이. 그래서 후면경, 전면경 저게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구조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기경락, 이거는 측면으로 흘러요. 그러니까 전면, 후면, 측면 이걸 딱 알아놓으시면 인체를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가장 깊이 들어가 있는 무유해라고, 이게 명예욕, 권력욕, 지식욕 이런 것들이 이런 불만족이 됐을 때 우리의 간 이쪽 간의 적이, 그 다음에 심포 삼초에 문제가 생겨서 이런 질환들이 생긴다. 대부분 보면 뇌로 올라가잖아요. 뇌로 보면 이런 것들이 정신적인 거, 지식적인 거하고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측면경으로, 그럼 측두통, 편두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후두통은, 아, 뒤 후면은 후두통, 전면은 전두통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측면으로 올라가는 경락만 만져주고 풀어주면 해결이 되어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어, 저는 이 국선기공 말고도 국선도 수기압법이라고 하는 걸 여섯 과정을 이제 만든, 만들었거든요. 옛날에. 지금도 어, 우리 국선기시공 멤버십에 오 등급에 그 모든 게 올라가 있습니다. 여섯 과정이. 그런데 이제 이것을 한때 그 오래됐어요. 예, 국선도 책에 보면 국선도 수기압법이라고 하는 것이 한 세 페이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뭐 별거 뭐 지압 정도 이런 소개인데, 예, 이 국선 제가 원래 단올, 단월도죠. 지금은 옛날이면 단학선원인데 단학선원에 그 양방 한방 같이 협진해서 어, 치료하는 거기에 기공 파트 실장을 맡고 있었을 때입니다. 거기에서 있다가 이제 국선도, 대한국선도를 거쳐서 이제 세계국선도 연맹으로 왔는데, 어, 교육원에서 어, 수기압법을 한번, 예, 우리 사범님들한테 좀 알려줄 강의를 한번 해봐라, 아, 해서, 어, 있는 그대로 그거를, 어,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용이. 예. 어, 그래서 국선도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내가, 예, 독창적으로 창의, 창의적으로 뭔가 만들어가지고 조금 펼쳐봐야 되겠다. 그런데 그때 당시는 약간 보수적이라 뭘 새로운 것을 도입해가지고 하기가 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국선, 더더군다나 국선도 원리에 절대 벗어나면 안 되고, 이 국선도 수기압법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국선도를 더 원리를 이해하고 수련을 더 심도 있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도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일주일 동안을 진짜 수염도 안 깎고 세수도 안 하고, 여기 수련은 이제 저 멘트로 하니까 청산선화님 이렇게 씨디로 하고서 일주일 동안을 고심고심을 했어요. 제 방에 틀어박혀가지고 저 방에. 어, 그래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에휴 그래 될 대로 되라 그러고 다 내던져버리고 그냥 다 포기를 해버리고, 여기 밑에 지하 사우나가 있어요. 거기에 가서 그냥 물속에 들어가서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면서 이제 기를 이제 물속에 저는 잠수를 해요. 목욕탕에 가면. 그러면서 계속 기를 돌리면 한 열두 바퀴, 스무 바퀴 정도 돌리게 되면 이제 내 몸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관이 돼요. 희한하게. 그러다가 한참 있다가 나오고 또 그 반복 계속 하다 보니까 아, 나와서 앞에 보니까 그 때밀이 아저씨, 지금은 세신사라고 그러죠. 세신사가 이렇게 눕혀놓고 때를 밀었는데, 그 다음에 또 한번 나와보면 엎드려서 또 때를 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나와서 보면 옆으로 누워서 때를 밀고 있더란 얘기죠. 그거를 보면서 탁 <laughs> 박수를 치면서 이게, 이게 딱 머릿속에 쫙 스캔이 되면서 이미지로 떠오르고 하면서 국선도 수기압법 여섯 과정이 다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거기에서. 그래서 전면경 풀고, 그 다음에 후면경 풀고, 측면경 풀고, 그 다음에 이제 복부 푸는 거는 중기압법 후편, 그 다음에 척추 교정하는 것은 중기압, 어, 건곤수기압법 후편, 그 다음에 기공치료, 손 안 대고 하는 거, 은염이니까, 이건 이제 보면 은염이거든요. 아, 측면경은. 그 여섯 과정이 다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성황리에 보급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꾸준하게 해왔다면, 어, 이게 전, 어, 국선도 세계연맹에서 많은 데이터가 쌓였을 텐데, 예, 그, 그러질 않고 저만 계속해서 활용을 해서 지금 국선 기공까지 발전을 했다. 아, 이게 이렇게 이제 하나의 말, 저, 예, 스토리가 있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다. 이렇게 보면 구조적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자, 그러시고, 자, 여기에 이제 이 경락 그대로입니다. 이 전면경 제가 말씀드린 건 중기그룹경. 예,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 보면, 예, 다 뒤로 빠꾸를 해볼까요? 여기에는 수태음 폐경은 사람으로 치면 배짱이와 같아요. 배짱이와 같은 기운이 흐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수양명 대장경으로는 흥부와 같은 기운이 흐르고, 그 다음에 위경으로는 개미와 같은 기운이 흐르고, 그 다음에 비경으로는 놀부와 같은 기운이 흐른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배짱이하고 개미하고는 서로 상대, 상대적이죠. 그 다음 흥부하고 놀부가 서로 상대적이듯이 이게 저 폐경하고 위경하고 서로 상대적이에요. 그 다음에 대장경하고 비경하고 서로 상대적이고, 이것이 육기적으로 보는, 그래서 조절하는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 음양으로 봤을 때 폐경하고 대장경하고 짝이 되는데 상대적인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는 이제 육기로 봤을 때입니다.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는 거죠. 그런 거 기운이 흐르고요. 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건곤그룹경도 제갈공명은 심장의 기운은, 심장으로는 제갈공명과 같은 기운이 흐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소장경으로는 서경덕과 가는, 그 다음에 신경으로는 서문덕과 같은 기운이 흐르고, 방광경으로는 조주와 같은 쌀쌀함이 흐른다는 거예요, 기운이. 예를 들어서 한 예로 서경덕과 같은 수양명 수태양 소장경이라고 하는 기운은 그릇은 화인데 내용물은 태양한수라는 얘기예요. 그릇은 화예요. 겉은, 겉은 열정이 있어. 근데 태양한수 속에는 옹, 저, 싸늘함이 있어요. 이것이 서경덕과 같은 성품이다. 그래, 그런, 왜, 그런 거는 왜 그러냐면, 이 어우동이, 황진이가 이렇게 나귀를 타고 가는 모습을 보면서 서경덕이 시구를 날린 게 있어요. 어, 다리가 아프시면 의자 갖다 놓고 앉으시오. 하영 씨, 의자를 좀 갖다 드려요. 의자. 아니요, 아니요, 의자로. 아니요, 아니요. 편하게 계시면. 네, 편하게. 네.
그래서 서경덕이가 식구를 하나 날렸는데 그 내 마음이 이미 다 아, 황진이한테 가서 뭐 저 나는 헛개비만 남았다라는 뭐 식구를 날리니까 황진이가 나귀를 타고 가다가 나귀가 왜, 왜 그런지 무겁다 무겁다 하더니 바로 당신의 영혼이 나한테 이 나귀에 실려서 그렇구려 하는 그런 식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마음에는 있으나 실천은 못, 실천에 못 옮기는 그런 기운이라는 얘기죠. 이것이 수태양 소장경으로 흐르는 기운이. 그 다음에 이제 족태양 방광경으로 흐르는 거, 조조와 같은 어떤 그런 냉혹하고 쌀쌀함, 어떤 자기를 대접해 주려고 어, 숫돌에 에, 칼을 가는 그런 것을 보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으로 착각을 해서 거기에 다 일가를 다 몰살해버리는 그런 냉혹함, 쌀쌀한 기운이 이 족태양 방광경으로 흐른다는 거죠. 보면 그런 기운들이란 얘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런 기운들이 후면경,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에 원기그룹경도 보면은 다 어, 보면 이 저 공자 심포경으로는 어, 심포는 안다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야 삼초경으로는 손오공, 뭐 손, 삼초는 모른다 하는 기능이 있고, 원숭이. 어, 그 다음에 족소양 담경으로는 장비와 같은 용맹함이 있고, 그 다음에 족고름 간경으로는 간우와 같은 어떤 지식이 있으면서 용맹함이 있고, 모려라 그러죠. 그걸, 그런 기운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기운들이 전면, 후면, 측면으로 다 나타나는데,